음, 안녕하세요. RedNoti입니다. 어, 사실 오늘 공지를 하려고 하는 거는 <clears throat> 녹화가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트위치에서 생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제가 몇 번 언급을 했고 지금 하이라이트도 아마 트위치 하이라이트로 올라가 있어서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, 이제 영상 마지막에도 들어갈 겁니다. 어, 목, 금, 토, 일 새벽 어, 한 시, 빠르면 열두 시부터 라디오 방송이나 게임 방송 하고 있고요. 음, 뭐 월화수는 제가 편집이나 뭐 이런 상황에 따라서 켤 수도 있고 안 켤 수도 있습니다. 어, 많이들 모르시는 것 같아서 하단에다가 우리 영상 설명란이랑 댓글에 제 트위치 채널을 올려놓을 테니 음, 많이들 들어가셔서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새벽에 주무시면서 듣고 싶은 라디오가 있다든지 아니면 잘 때 음악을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면 저한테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, 어, 그 노래랑 뭐 다른 사람들 노래랑 다 엮어가지고 어, 틀어드리니까요. 뭐 게임도 가끔 하고 서서히 졸린다 싶을 때, 뭐 시끄러운 방송을 싫다 싶을 때 제 방송 들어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뭐 큰 소리도 못 내서요. 어, 조용히 하는 완벽한 그런 새벽 갬성 라디오, RedNoti의 음악 라디오 채널에 오시면, 어, 좀 더 이런 헛소리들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. 네, 많이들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전 지금까지 RedNoti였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죠. 조만간 만나요. 영상 하나 준비하고 있거든요. 안녕.